행정기관 업무를 소개하는 행정의 법칙이에요. 이번 시간은 태양광 발전사업 전력거래소 epower마켓 양도 양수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을 양도할 때 사업 개시 후 양수 회원사가 전력거래소 포털에서 진행하는 핵심 과정이에요. 먼저 양수 회원사는 공동인증서로 epower마켓 포털에 로그인한 후 마이페이지에서 분할합병 및 양도양수 메뉴를 선택합니다. 여기서 발전기 코드를 입력하고 양도양수 계약서, 양수인, 사업자 등록증, 양도인과 양수인의 인감증명서를 첨부해 신청서를 작성해요. 양도양수 계약서는 필수고 사업자 등록증에는 발전사업 업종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사유 증빙 서류를 꼼꼼히 제출해야 해요. 발전사업 허가증과 관련 서류들을 준비해야 하고 분할이나 합병이라면 법원 서류도 첨부합니다. 압류 중이거나 미성년자 소유 발전기는 절대 불가하니 사전 확인이 중요하죠. 57영업일 동안 서류를 심사한 뒤 발전기 소유권 변경 완료를 통보하면 SMP 거래가 즉시 반영됩니다. REC 거래는 에너지공단에서 별도로 처리해야 하니 혼동하지 마세요. 양수인이 아직 회원사가 아니면 사전 가입부터 하고 서류 누락 시 반려될 수 있어요. 행정사 대행으로 확실히 하세요. 궁금사항은 새늘행정사 010-5624-1345 전화주세요. 자세한 건 새늘행정사사무소 블로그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